향수와 피부 진정템 조합 리뷰 영상입니다. 나르시소, 아이소이, 더페이스샵, 벤튼, 편강율 제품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각 브랜드의 특징과 사용 후기를 솔직하게 전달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은은하고 우아한 향기를 경험하세요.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오드퍼퓸 크리스탈 삼십 밀리리터가 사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당신을 기다립니다. 아름다운 향으로 매일 기분 좋은 설렘을 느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아이소이 BR 블레미쉬 케어 토닉 에센스 구십 밀리리터가 당신의 피부 고민을 산뜻하게 해결해 줄 거예요. 맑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첫걸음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는 특별한 토너 에센스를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더페이스샵 퍼퓸씨드 리치 바디 밀크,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, 촉촉하고 향기로운 바디 피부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삼백 밀리리터 대용량에 칠천팔백칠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피부 진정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벤튼 알로에 프로폴리스 수딩젤 십칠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알로에베라와 프로폴리스의 만남으로 건강하고 촉촉한 피부를 경험하세요. 자외선으로부터 지친 피부에 활력을 더해줍니다. 일 위입니다. 건강한 두피를 위한 특별한 기회. 편강율 약산성 두피 트리트먼트가 파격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의 칠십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